저희가 이제 각 구단의 응원곡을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신 저희가 뭐 퀴즈를 좀 준비했거든요.
네? 퀴즈를 준비했다고?
1초 딱 들려드릴게요.
1초?
어떤 선수의 응원곡인지 맞춰보시면 돼요.
반지 주나요? 맞추면? 1등 하면?
저희가 TVING 이용권을 줄게요.
아, 입장권.
요거는 진짜 시청자분들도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이 많이 맞추실 거야. 왜냐면 직관을 많이 가시니까.
우리보다 훨씬 잘하세요.
그치, 그치.
네, 1초 들려드릴게요.
LG!
아, 너무 어려워.
이거 안다고?
LG 홍창기.
어, 맞아.
아, 이거 와.
정답!
이거 노래방에도 나온 거 알죠?
홍창기 한탄탄을요. 홍경민 선수, 아 홍경민 선수래. 홍경민 선배가 지어준 노래예요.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삼성! 삼성 맞았지? 최정 SSG. 예, 맞췄어. 맞췄어.
너 노인네가 버스에 탔는데 계속 앉아 있을래? 야, 너네 집까지 편히 가라.
다시 하나 닦아요, 다시 하나.
자, 다음 문제 갑니다.
정답! 두산! 아, 이름을 써야 되는데.
정수빈.
정답.
제가 전달할게요.
수빈 두산의 정수빈.
이거 내가 봤을 때 구단 하나씩이다.
이거 못 맞추면 이제 큰일 난다 이제 이거.
야, 이제 롯데 나올 때 됐어. 롯데 나올 때 됐어.
아, 못 맞추면 큰일 난다.
자, 다음 문제 갑니다.
롯데! 롯데 나왔다. 지금 롯데 누구 나왔다. 잠시만. 타임! 롯데! 롯데!
야, 여기서 못 맞추면 더 이상해요.
형, 야, 롯데 나왔다. 롯데.
3! 시간이 있어요.
좋아.
1.
윤동희!
정답!
자, 이거 찍어서 말할 거야, 찍어서.
한번 불러보라고 해봐. 나온다. 아, 들어봐봐. 해보세요. 들어보세요.
형 처음 들어보잖아. 형 처음 들어보잖아요.
윤동희.
네, 다음 갑니다.
어? 오! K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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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하스. KT 로하스.
네.
키움의 송성문.
네.
아, 하나인가 보다.
안 나온다, 지금 안 나온 팀 해야 돼.
지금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답답할 거야 우리가 지금.
한화 이진영.
네.
좀만 더 들어봐요. 찍지 말고.
아니야, 영원하지 마.
기아 박찬호. 기아 박찬호.
아니, 들어봐.
너무 짧아서
조금만 더 해주세요.
팀은 기아입니다.
뭐야, 기아가.
쓱쓱. 기아의 김도영.
땡.
정답!
정답. 아, 찍지 마.
기아의 박찬호.
정답.
아이 뭐 선녀와 나무꾼이야 뭐 이렇게 찍어.
불러봐, 불러봐. 기아의 박찬호, 박찬호.
한화 그 삼성의 이재현 빼뱀.
두산. 아니야. NC 김휘집. NC 김휘집. 두산. 한화 안치홍.
키움. 키움의 송성문 아니에요?
정답.
오! 성문아 됐지? 됐지 성문아?